파워드 슈트를 도입한 포드 EksoVest입니다. EksoVest는 포드의 자동차 제조 현장에 적용된 인간의 움직임을 서포트해주는 동력 보조 슈트인데요. 미국에 위치한 인간 동력 보조 장비 개발업체 Ekso Bionics에서 선보인 외골격 시스템 파워드 슈트 EksoVest는 근로자들의 근골격계를 보호하고 더욱 손쉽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인데요. 이미 외골격 시스템은 노인이나 장애인 등 움직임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나 군사작전, 산업용으로 더욱 손쉬운 활동성을 위해 사용되고 있죠. 이번에 Ekso Bionics에서 선보인 파워드 슈트 EksoVest는 장시간 작업에 팔과 어깨에 오는 부하를 한층 덜어주는 독특한 구조의 장비인데요. 일반적인 자동차 제조 현장에서는 작업자 머리 위 공간에서 부품을 조립하기 위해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 일 년에 백만 회 이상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이는 근로자들의 근골격계에 무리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EksoVest를 착용하면 최대 칠 킬로그램의 파워를 지지해줘 사용자의 부담을 줄여준다고 하는데요. 별도의 전원 없이 작동되는 이 EksoVest는 사 점 삼 킬로그램에 불과한 가벼운 무게에 작업자의 팔을 보좌해주는 스프링이 적용된 구조로 작동이 되며, 포드 자동차 측에서는 기존 여러 번의 프로토타입 테스트를 통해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왔다고 합니다. 현재는 미국 내 두 곳의 포드 공장에서 이미 실전 배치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후 유럽, 남미 등 다른 지역에서도 이 EksoVest의 도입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드가 도입한 파워드 슈트 EksoVest였습니다.